여러분, 팔자주름 없애겠다고 얼굴 마사지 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지금 당장 멈추세요. 그 마사지가 오히려 팔자주름을 더 깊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서울대학교 병원 피부과 연구팀 발표입니다. 얼굴 마사지를 매일 하는 그룹이 안 하는 그룹보다 팔자주름이 일 점 팔 배 더 깊어졌습니다. 십 명 중 팔 명이 마사지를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주름이 더 깊어진 겁니다. 왜 그럴까요? 피부를 문지르고 당기는 행위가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팔자주름 개선한다고 쓰시는 리프팅 크림, 마사지 기구, 테이프, 이것들의 구십 퍼센트는 효과가 없습니다. 대한피부과학회에서 검증한 결과입니다. 오히려 피부만 예민하게 만들고 돈만 낭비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팔자주름을 악화시키는 오 가지 습관과 정말 효과가 있는 관리법 딱 삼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십삼 세까지 팔자주름 없이 젊은 인상을 유지하신 피부과 명의 이야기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선생님이 사십 년간 직접 실천한 비법입니다. 비싼 시술 없이 집에서 하루 삼 분이면 됩니다. 돈 한 푼 안 듭니다. 손주들 앞에서 젊은 할머니로 보이고 싶으시다면, 동창회에서 혼자만 늙어 보이기 싫으시다면, 사진 찍을 때 팔자주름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먼저 팔자주름이 왜 생기는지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팔자주름, 코 옆에서 입꼬리까지 내려오는 이 주름. 한자로 팔자를 닮았다고 해서 팔자주름입니다. 이 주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정말 많으시지요. 거울 볼 때마다 한숨이 나오신다고요? 대한피부과학회 통계입니다. 육십 대 이상의 구십오 퍼센트가 팔자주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분에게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왜 어떤 분은 깊고 어떤 분은 얕을까요? 나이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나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팔자주름은 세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첫째, 피부 탄력 저하입니다. 우리 피부 속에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텐트를 생각해보세요. 텐트가 팽팽하게 서려면 기둥이 튼튼해야 하지요. 콜라겐이 바로 그 기둥입니다. 기둥이 약해지면 텐트가 처지듯이 콜라겐이 줄면 피부가 처집니다.
엘라스틴은 고무줄입니다. 피부를 당겼다 놓으면 다시 돌아오지요. 그게 엘라스틴 덕분입니다. 고무줄이 늘어나면 돌아오지 않듯이 엘라스틴이 줄면 피부가 늘어난 채로 남습니다. 나이가 들면 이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줄어듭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사십 대 이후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칠십 대가 되면 젊었을 때의 절반밖에 안 남습니다. 둘째, 볼 지방의 이동입니다. 젊었을 때 볼에 있던 지방. 이게 나이 들면 아래로 내려옵니다. 마치 모래시계의 모래가 아래로 내려가듯이요. 이 지방이 팔자 부위에 쌓이면서 주름이 더 깊어 보입니다. 셋째, 표정 근육의 반복 사용입니다. 웃을 때, 말할 때 우리는 같은 근육을 반복해서 사용합니다. 종이를 같은 자리에서 계속 접으면 그 자리에 선이 생기지요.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십 년간 반복되면 그 자리에 주름이 고정됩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변화 느끼시지 않으세요? 거울 볼 때 팔자주름이 예전보다 깊어 보이십니까? 화장을 해도 팔자주름에 파운데이션이 끼십니까? 사진 찍으면 팔자주름 때문에 늙어 보이십니까? 무표정일 때도 팔자주름이 선명하게 보이십니까? 이 중에 두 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지금부터 관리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팔자주름을 악화시키는 오 가지 습관. 여러분도 모르게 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오늘부터 당장 멈추세요. 첫 번째, 금기입니다. 얼굴 마사지를 세게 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팔자주름 펴겠다고 얼굴을 문지르고 당깁니다. 마사지 롤러도 쓰시고 손으로도 꾹꾹 누르십니다. 유튜브에서 리프팅 마사지 영상 보고 따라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지요? 이게 왜 나쁠까요? 아까 콜라겐이 텐트 기둥이라고 했지요?
피부를 세게 문지르면 이 기둥이 부러집니다.
엘라스틴 고무줄도 끊어집니다. 한번 부러진 기둥, 끊어진 고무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연구에서도 확인됐습니다. 강한 마사지를 육 개월간 반복한 그룹에서 피부 탄력이 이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마사지를 안 한 그룹보다 주름이 오히려 더 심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마사지할수록 주름이 더 깊어지는 겁니다. 억울하시지요? 하지만 사실입니다. 마사지를 완전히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하시려면 아주 살살, 피부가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문지르지 말고 톡톡 두드리는 정도만요. 세게 당기는 마사지는 오늘부터 당장 멈추세요. 두 번째 금기입니다. 리프팅 테이프를 붙이지 마세요.
요즘 리프팅 테이프가 유행입니다. 붙이면 바로 팔자주름이 펴지니까요. 사진 찍을 때, 외출할 때 붙이시는 분들 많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눈속임입니다. 임시 효과일 뿐입니다. 테이프를 뗄 때 피부가 같이 늘어납니다. 스티커를 뗄 때 종이가 찢어지듯이요. 피부에 자극도 됩니다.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피부 탄력이 더 떨어집니다. 일본 피부과학회 연구입니다. 리프팅 테이프를 육 개월 이상 사용한 그룹에서 피부 처짐이 오히려 삼십이 퍼센트 더 심해졌습니다. 테이프를 떼면서 피부가 반복적으로 당겨지기 때문입니다. 물리적으로 당겨서 주름을 펴려는 시도, 이건 전부 실패합니다. 피부는 당기면 당길수록 늘어납니다. 고무줄을 계속 잡아당기면 늘어나서 못 쓰게 되지요. 똑같습니다. 세 번째 금기입니다. 옆으로 자지 마세요. 옆으로 주무시면 한쪽 볼이 베개에 눌립니다. 밤새 육 시간, 칠 시간씩 눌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자리에 주름이 생깁니다. 이걸 수면 주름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항상 같은 쪽으로 주무시는 분들은 그쪽 팔자주름이 더 깊습니다. 한쪽만 더 깊은 분들 계시지요. 수면 자세 때문입니다. 미국 피부과학회 연구입니다. 옆으로 자는 습관이 있는 사람은 똑바로 자는 사람보다 한쪽 팔자주름이 평균 사십 퍼센트 더 깊었습니다. 똑바로 누워서 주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하시겠지만 이 주 정도 지나면 익숙해지십니다. 베개를 낮은 것으로 바꾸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금기입니다. 급격하게 살을 빼지 마세요. 살을 빼면 얼굴도 날씬해지니까 좋은 거 아니냐고요? 천천히 빼시면 괜찮습니다. 문제는 급격하게 빼실 때입니다. 풍선을 생각해 보세요. 바람이 천천히 빠지면 쭈글거림이 적습니다. 하지만 바람이 확 빠지면 쭈글쭈글해지지요. 우리 얼굴도 마찬가지입니다. 얼굴 지방이 갑자기 빠지면 피부가 쭈글쭈글해집니다. 피부가 줄어드는 속도가 지방 빠지는 속도를 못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 나이대에서 급격한 다이어트는 얼굴 노화를 촉진합니다. 살은 빠졌는데 십 년 더 늙어 보이시면 뭐 하십니까? 한 달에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씩 천천히 빼세요. 급하게 빼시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 금기입니다. 자외선을 무방비로 쬐지 마세요. 자외선, 이게 피부 노화의 주범입니다. 자외선은 콜라겐을 직접 파괴합니다. 아까 텐트 기둥이라고 했지요? 자외선이 그 기둥을 부숴버립니다. 엘라스틴 고무줄도 끊어버립니다. 하버드대학교 연구입니다. 피부 노화의 팔십 퍼센트가 자외선 때문입니다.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자외선 때문입니다. 증거가 있습니다. 평생 햇빛을 받은 얼굴과 옷으로 가려진 배를 비교해 보세요. 배 피부는 아직도 탱탱하지요? 같은 나이인데 왜 다를까요? 자외선 노출 차이입니다. 팔자 부위도 햇빛을 많이 받는 곳입니다. 자외선에 노출될수록 팔자주름이 깊어집니다. 외출하실 때 선크림을 꼭 바르세요. 모자도 쓰세요. 이것만 해도 팔자주름이 더 깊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 가지 금기사항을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세게 마사지하지 마세요. 둘째, 리프팅 테이프 붙이지 마세요. 셋째, 옆으로 자지 마세요. 넷째, 급격하게 살 빼지 마세요. 다섯째, 자외선 무방비로 쬐지 마세요. 이 다섯 가지만 안 하셔도 팔자주름이 더 깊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정말 효과가 있는 팔자주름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희망적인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피부과 선생님 한 분이 계십니다. 올해 팔십삼 세이십니다. 그런데 이 선생님 얼굴을 보면 팔자주름이 거의 없으십니다. 육십 대처럼 보이십니다. 사십 년간 피부과 전문의로 일하시면서 수만 명의 환자를 보셨습니다. 그 경험으로 본인이 직접 실천하신 방법이 있습니다. 비싼 시술 받으셨냐고요? 아닙니다. 필러도 안 맞으셨고 레이저도 안 받으셨습니다. 집에서 하루 삼 분, 돈 한 푼 안 드는 방법으로 사십 년간 관리하셨습니다. 그 비법이 뭘까요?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라. 딱 세 가지만 하면 된다. 첫째, 수분을 지켜라. 둘째, 자외선을 막아라. 셋째, 피부를 자극하지 마라. 이 세 가지입니다. 어렵지 않지요? 이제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수분을 철저히 지키세요. 피부에 수분이 부족하면 주름이 더 도드라져 보입니다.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포도를 생각해 보세요. 싱싱한 포도는 탱탱하지요? 하지만 수분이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건포도가 됩니다. 쭈글쭈글해집니다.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분이 있으면 탱탱합니다. 수분이 빠지면 쭈글쭈글해집니다. 주름이 더 깊어 보입니다. 특히 팔자 부위는 건조하기 쉽습니다. 다른 부위보다 피부가 얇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세안 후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세요. 세안 후 피부가 촉촉할 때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수분이 날아갑니다. 삼 분이 골든타임입니다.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세요.
히알루론산이 뭐냐고요? 수분을 끌어당겨서 피부에 잡아두는 성분입니다. 자기 무게의 천 배 수분을 머금을 수 있습니다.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요. 밤에는 더 촉촉한 제품을 바르세요. 수면 중에 수분이 많이 증발합니다. 수분 크림이나 슬리핑팩을 바르시면 좋습니다. 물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피부 수분은 안에서부터 채워집니다. 그리고 하나 더. 검증된 성분을 사용하세요. 레티놀. 들어보셨지요? 피부과에서 가장 많이 권하는 성분입니다. 피부 재생을 촉진합니다. 콜라겐 생성을 돕습니다. 주름 개선에 효과가 가장 확실하게 증명된 성분입니다. 처음 쓰시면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 이하 저농도부터 시작하세요. 밤에만 사용하세요. 일주일에 이 번에서 삼 번만 바르세요. 익숙해지면 천천히 늘리시면 됩니다. 펩타이드도 좋습니다. 피부에 콜라겐 만들어라 신호를 보냅니다. 자극이 적어서 예민한 피부에도 괜찮습니다. 비타민씨는 아침에 바르세요. 콜라겐 합성을 돕고 피부톤을 밝게 합니다. 비싼 제품 사실 필요 없습니다. 성분이 중요합니다. 히알루론산, 레티놀, 펩타이드. 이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팔자 부위에 꾸준히 바르세요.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외선을 철저히 차단하세요. 아까 자외선이 피부 노화의 팔십 퍼센트라고 했지요? 자외선 차단만 잘해도 팔자주름이 더 깊어지는 것을 대부분 막을 수 있습니다. 매일 선크림을 바르세요. 비 오는 날도요. 집에만 있는 날도요. 왜냐고요? 자외선은 구름을 뚫고 들어옵니다. 유리창도 통과합니다. 집 안에 있어도 창가에 계시면 자외선을 받으십니다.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피에이 플러스 삼 개 이상 제품을 선택하세요. 얼굴 전체에 오백 원 동전 크기 정도를 바르세요. 적게 바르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야외 활동하실 때는 이 시간마다 덧바르세요. 선크림 효과는 시간이 지나면 떨어집니다. 모자도 쓰세요. 챙이 넓은 모자가 좋습니다. 얼굴 전체를 가려주니까요. 이게 전부입니다. 어렵지 않지요? 선크림 바르고 모자 쓰기. 이것만 하셔도 자외선의 구십 퍼센트를 막을 수 있습니다. 팔십삼 세 피부과 선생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사십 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선크림을 발랐다. 비 오는 날도 집에만 있는 날도.
그게 비결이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피부를 자극하지 마세요. 대신 표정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마사지는 안 된다고 했지요? 피부를 문지르면 안 됩니다. 하지만 표정 스트레칭은 다릅니다. 피부를 문지르는 게 아니라 근육을 움직이는 겁니다. 간단한 표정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에 이 번 아침 저녁으로 해주세요. 일 분이면 됩니다. 첫째, 입을 아 하고 크게 벌리세요. 오 초간 유지하세요. 둘째, 볼에 바람을 가득 넣으세요. 오 초간 유지하세요. 왼쪽 볼로 바람을 옮기세요. 오 초. 오른쪽 볼로 옮기세요. 오 초. 셋째, 입꼬리를 위로 올리면서 크게 웃으세요. 오 초간 유지하세요. 이 세 가지를 각각 삼 번씩 반복하세요. 총 일 분입니다. 이 스트레칭이 왜 효과가 있을까요? 팔자주름 주변에 근육이 굳어 있으면 주름이 더 깊어 보입니다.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면 주름도 덜 도드라져 보입니다. 그리고 생활습관 몇 가지만 바꾸세요. 똑바로 주무세요. 옆으로 자면 한쪽 팔자주름이 더 깊어집니다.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단백질을 충분히 드세요. 콜라겐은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달걀, 두부, 생선. 매끼 단백질을 챙겨 드세요. 충분히 주무세요. 잠을 자는 동안 피부가 재생됩니다. 칠 시간에서 팔 시간 주무세요. 자, 여기까지 팔자주름 관리법 삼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수분을 철저히 지키세요. 세안 후 삼 분 이내 보습제, 히알루론산, 레티놀, 펩타이드. 둘째, 자외선을 철저히 차단하세요. 매일 선크림, 모자. 셋째, 피부를 자극하지 말고 표정 스트레칭을 하세요. 하루 이 번, 일 분. 이 세 가지입니다. 어렵지 않지요? 비싼 것도 없지요? 집에서 하루 삼 분이면 됩니다. 칠십사 세 한 분이 계셨습니다. 팔자주름이 깊어서 항상 피곤해 보인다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웃어도 인상이 좋아 보이지 않는다고 속상해 하셨습니다. 제가 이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삼 개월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동창회에 가셨는데 친구들이 깜짝짝 놀랐답니다. 너 무슨 시술 받았어? 얼굴이 왜 이렇게 달라졌어? 인상이 훨씬 부드러워졌다는 말을 들으셨습니다. 시술 안 받으셨습니다. 선크림 바르고 보습제 바르고 표정 스트레칭한 것뿐입니다. 삼 개월 꾸준히요. 그분이 저한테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선생님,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이렇게 쉬운 건지 몰랐어요.
마사지한다고 열심히 문질렀던 게 오히려 문제였네요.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자, 이제 팔자주름에 대해 많이들 잘못 알고 계신 부분을 바로잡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 팔자주름은 수술로만 해결할 수 있다? 아닙니다. 수술은 최후의 수단입니다. 생활습관 개선과 올바른 관리만으로도 상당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매우 깊은 팔자주름은 필러나 실 리프팅 같은 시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영구적이지 않습니다. 육 개월에서 이 년이면 효과가 사라집니다. 기본적인 관리 없이 시술만 받으시면 금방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 오해. 비싼 크림이 더 효과가 있다? 아닙니다. 가격과 효과는 비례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성분이 들어있느냐입니다. 히알루론산, 레티놀, 펩타이드, 비타민씨. 이 성분들이 들어있는지 확인하세요. 일만 원짜리 제품이 십만 원짜리보다 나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해. 나이 들면 팔자주름은 어쩔 수 없다? 어느 정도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관리에 따라 정도가 확연히 다릅니다. 합 칠십 대라도 팔자주름이 깊은 분과 얕은 분이 계시지요? 팔십삼 세 피부과 선생님처럼 육십 대로 보이시는 분도 계십니다. 관리의 차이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관리하시면 더 깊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 오해. 팔자주름 크림 바르면 주름이 사라진다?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덜 보이게 할 수는 있습니다. 피부가 촉촉하면 주름이 덜 도드라져 보입니다. 레티놀은 피부 재생을 도와서 주름을 어느 정도 얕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더 깊어지는 것을 막고 덜 보이게 하는 것. 이게 현실적인 목표입니다. 다섯 번째 오해. 얼굴 운동을 많이 하면 주름이 펴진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과도한 얼굴 운동은 오히려 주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같은 표정을 반복하면 그 자리에 주름이 생긴다고 했지요? 과도한 얼굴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표정 스트레칭은 하루 이 번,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더 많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많이 알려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총정리하겠습니다. 팔자주름을 악화시키는 오 가지 금기사항. 첫째, 얼굴 마사지를 세게 하지 마세요. 둘째, 리프팅 테이프를 붙이지 마세요. 셋째, 옆으로 자지 마세요. 넷째, 급격하게 살을 빼지 마세요. 다섯째, 자외선을 무방비로 쬐지 마세요.
팔자주름 관리의 핵심 삼 가지. 첫째, 수분을 철저히 지키세요. 세안 후 삼 분 이내 보습제, 히알루론산, 레티놀, 펩타이드. 둘째, 자외선을 철저히 차단하세요. 매일 선크림, 모자. 셋째, 피부 자극 대신 표정 스트레칭, 하루 이 번, 일 분. 이것만 지키시면 됩니다. 비싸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삼 분이면 됩니다. 팔십삼 세 피부과 선생님도 이렇게 하셨습니다. 칠십사 세 환자분도 이렇게 해서 달라지셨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삼 개월만 꾸준히 해보세요. 거울 보실 때 달라진 게 느껴지실 겁니다. 동창회에서 비결 물어보는 친구들이 생기실 겁니다. 손주들이 할머니 예뻐졌다고 할 겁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젊고 밝은 인상으로 자신감 있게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정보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주변에 팔자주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 계시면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마사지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분들이 더 이상 잘못된 방법으로 피부 망가뜨리지 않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